부처님께서 보안보살에게 말씀하셨다. 모든 중생은 시작도 알 수 없는 옛적부터 망상과 집착에 사로잡혀 참된 마음을 스스로 가리었느니라. 이는 길을 잃어 본래 집을 잃고 생사의 길을 떠도는 사람과 같다. 부처님은 깨달음과 중생의 차이를 망상과 집착이라는 두 단어로 요약하십니다. 망상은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처럼 믿는 생각이며 집착은 그것을 놓지 못하는 마음입니다. 이 두 가지가 참된 마음, 즉 본래의 나를 보지 못하게 합니다. 경전은 이를 본래 집을 잃은 사람에 비유합니다. 집이란 안전하고 편안한 본래의 자리, 즉 깨달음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중생은 그 집을 두고도 방황하며 고생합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집이 어디 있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육십 대 이후의 인생을 돌아보면 많은 선택과 후회, 집착과 번민이 반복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보면 가장 편안한 순간은 원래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머물렀을 때입니다. 부처님은 그 자리가 이미 우리 안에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망상을 없애는 첫걸음은 내가 지금 망상에 빠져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알아차림이란 곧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찾는 첫걸음입니다. 나는 오늘 하루 동안 무엇에 집착했는가? 그것이 정말 나를 지켜주는 것인가? 아니면 나를 떠돌게 만드는 것인가? 오늘 하루 어떤 생각이 마음을 괴롭히면 이렇게 속삭이십시오. 이건 잠시 머물다 사라질 구름일 뿐이다. 그리고 한 호흡 천천히 내쉬어 보십시오.